역사는 과거의 이야기를 들려주고요, 미래를 판단하게 한다. 과거 이야기를 이렇게 듣는 것도 어쩌면 우리의 미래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도전을 선물하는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방송국에서 100년 넘은 교회를 이렇게 쭉 다니면서 과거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듣고 미래 세대에게 정말 아름다운 신앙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을 촬영하는데, 오늘은 123년이 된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 사강이라는 지역은 제게 낯설지 않은 게요, 제가 살던 대부도하고 아주 가까운 곳이고, 또 우리 누님이 바로 옆에 쌍정리에 살고 있고, 그래서 사강이란 지역 자체는 제가 늘 지나다니면서 봤던 곳이고 마음속에 기억 속에 고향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인데, 목사님 사강감리교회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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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한 5년, 만으로 5년 되었습니다.
5년.
네.
아주 그냥 신혼 같은 느낌의 시간을 지내고 있는데, 사강감리교회가 언제 설립이 됐어요?
<laughs> 네. 네. 1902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1902년이라고 말하는 근거가 있어요?
워낙 이 지역 자체가 이제 존스 선교사님의 관할 지역으로서 홍승하 전사님이 그 사역을 함께 동역하면서 이쪽 일대에 남양교회도 그렇고 영훈교회도 그렇고 그때 그 당시에 홍승하 전사님에 의해서 교회를 많이 세운 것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존스 선교사님의 영향이 여기까지 연결됐군요.
네, 예, 예.
그분이 이제 내리교회의 이제 담임 목사였고, 강화부터 이 인천 지역을 전체적으로 이제 감당을 하면, 야, 그때 사강교회가 세워졌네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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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까지. 네, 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감리교회가 전파된 게 1885년이니까 뭐 한 20년 채 안 돼서 이 교회가 세워졌고, 야, 그런 역사가 엄청나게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교회 중에 하나네요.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때 이전에는 이 사강이 바다였다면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로 그냥 배가 들어오기도 하고 했는데, 그러면 이 사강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역사 이야기 속에 제가 이제 목사님 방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바깥에 사진이 쫙 걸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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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1911년도인가 초가집처럼 교회가 지어졌더라고요.
음, 예, 예.
교회가 건축된 역사 좀 잠깐 잠깐 얘기해 좀 보실래요? 어떻게 됐어요?
어, 아마 이제 초가집을 통해서 그쪽에 이제 사택이 하나 오픈이 되면서 경다리 교회라고 처음에 교회 이름이 이 지역이 이제 경다리 지역이라 네네 그때 당시에 용어는 이제 경다리였습니다.
아, 사강이 아니었고, 경다리 교회였구나.
네, 경다리 교회로 시작해가지고 교회가 시작됐고, 이제 초가집으로 시작됐다가 이곳에서 이제 역사적으로 1919년에 3.1운동이 일어날 때 이 사강시장을 중심으로 3.1운동이 일어나면서 그때 이제 일제 탄압이 많아서 그때 이제 초가 교회가 이제 불타어지게 되고 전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잠잠해진 후에 이제 감리교 본부에서 이 교회 이제 한 1,500불 정도를 지원하면서 교회가 다시 이제 설립이 되면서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역사가 언제부터 이렇게 딱 말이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교회가 처음 이제 여기에 세워질 때 초반에 홍승하 전사님 얘기를 하셨는데 그 개척 이야기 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개척 이야기.
제가 얼핏 아는 건 이제 홍승하 전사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복음의 씨를 뿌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뭐 아시겠지만 순회 선교사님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복음을 전하고 제가 알기로 이제 하와이로 건너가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 아니, 홍승하 전사 얘기 들어보니까 제가 기독교 역사 탐방 그 하와이 촬영할 때 이름이 있었어요.
아, 네.
그때 네리키 존슨 선교사가 모집을 했거든요.
음, 네. 네, 네.
이민단을. 야, 이게 뭐 퍼즐이 좀 맞아지는데.
네, 네, 네.
그 교회가 연회에 의해서 세워진 게 그러면 이제 현대식 건물로 세워졌겠네요. 초가집에서.
초가집에서 이제 목조 건물로.
목조로.
네. 그러니까 저희 교회 건물을 변천사를 보면 이제 초가집에서 이제 목조로 져지고 그 다음에 돌담으로 이제 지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벽돌로 지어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리모델링을 또 하고 막 이렇게 지금 건물이 네.
목조로. 음, 음, 음. 아, 어, 어. 제가 이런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면서 이제 다녀보면 자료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 사강교회를 보면서 깜짝 놀란 게 그 사진이 다 남아있는 거예요.
네. 네. 음.
보통 1902년도 사진이다. 이게 쉽지 않아요.
음.
그때는 사진 찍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데 초가집교회, 또 목조교회, 도울교회 이게 다 남아있다는 게 전 너무 반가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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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 사강교회를 한번 촬영하고 싶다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게 사진을 보면서였는데 참 놀라운 게 이 사강 지역이 3.1운동을 이제 시작이 된 이후에 여기서 3.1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 시골인데도 진행됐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음. 네. 음. 네. 네, 네. 음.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여기가 아무래도 사강장이 그 당시에도 이제 큰 장이었고 우리나라에서 전국장 중에 한 7, 7대장 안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네네 큰 장이 열렸습니다.
오. 오일장으로.
그래서 지금은 열리긴 해도 이제 그때만큼은 안 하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대부도에서까지도 이쪽까지 와야 그래서 여기는 우시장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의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3.1 운동이 일어났을 때도 이 지역이 중심이 돼서 오히려 우리에게는 제암리나 수촌리가 많이 유명해지지만 그 이전 이 사강에서 먼저 만세운동이 네네네 맞습니다.
지금도 열려요? 아직 시원찮고. 오. 여기가 먼저 출발된 장소군요. 예. 그래서 뭐 인원이 점점점 불어서 뭐 28일인가는 한 1,000명까지 갔다면요.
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원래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고 있는 3.1운동은 이제 비폭력 운동이었지만 사실 요 사강 지역은 조금 폭력적인 요소가 있었습니다.
<laughs> 그랬군요. 예.
그래서 3.1운동을 막던 이제 순사 한 명이 이제 죽게 되는 사고가 발생이 되죠.
그분이 총을 쐈다며요.
네.
엄청나게 격렬했을 것 같은 그런 환경인데 그 이후에 그러면은 일본 그 순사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겠네요.
네, 네. 아, 그럼요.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 이쪽 마을을 전부 다 불을 태웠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한 80채 이상의 마을이었는데,
와. 온 마을이 불바다가 됐겠네요, 그럼.
아, 그럼요. 완전히 불바다가 되죠.
아, 근데 왜 이런 얘기를 우리가 여기서 처음 듣지?
그러니까 지금 제암리나 수촌리는 많이 이제 조명이 됐는데 사실은 여기가 더 큰 규모였고 희생도 많긴 했지만 사실 잘 알려지지 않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역사적인 자료로. 그래서 요번에 그 3.1운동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분이 저에게도 말씀하신 게 사실 3.1운동이 사강시장에서 발현이 됐을 때 그 중심에는 사강교회가 있었을 텐데, 네.
당연히. 왜냐면 교인들이 시장에서 장사도 많이 했을 거고.
네, 네, 네.
예.
그래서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분들도 사강교인들도 많았었을 테고 그때 희생되신 분들도 많았을 텐데 그런 자료들이 많이 지금 없어서, 그러니까 3.1운동을 했었던 분들의 명단은 있지만 그 가운데 기독교인들, 특히 사강교회 교인들이 몇 명이 있었었는지에 대한 자료까지는 우리가 이게 잘 이게 만들어 놓지 못해서 그게 네.
그렇겠지, 당연히. 아. 야, 저희 아버님이 태어난 해가 19년이었으니까 벌써 시간이 많이 흐른 거잖아요.
음.
그 3.1운동 이후에 어차피 뭐 시장하고 너무 가까웠으니까 이 교회도 분명히 피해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어떤 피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회도 다 탄 겁니다.
아!
80채가 다 타면서 교회도 다 타고, 그래서 결국에는 한 몇 개월 후에 8월인가에 이제 감리교 본부에서 이제 교회를 이제 지원해줘서 짓게 된 거죠.
어, 어, 음. 근데 이 불을, 건물은 다 불을 태우면서 사람은 안 죽였나 봐요.
네네. 사람도 이제 희생이 됐죠. 정확한 명수는 제가 지금 알 수는 없는데,
어, 어. 그 이후에 이쪽 마을도 뭐 이렇게 좀 많이 좀 꾸며놓은 게 있어요? 3.1운동 기념에 관한 거를 좀 꾸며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 교회 이 담장으로 해서 이제 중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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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중학교 아이들이 이제 지나다니면서 3.1운동에 그 관련된 그 운동 하신 분들의 어떤 그 얼굴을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벽화로 이렇게 그려놔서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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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과거의 이야기를 알려서 미래를 판단하게 한다 하는 것처럼 이 사강 지역도 하나의 그런 역사의 교훈의 장소로 만들면 좋겠다.
네, 네, 네.
사강교회가 이제 123주년이 올해가 되잖아요.
네네.
올해가 되는데 이 지역에서 어찌됐건 많은 교회들을 이 모체 교회처럼 이 교회가 섰으니까 개척을 했어요.
예, 예.
그죠?
네.
어떻게 개척을 했어요?
저희는 사강리에 있고 사강리에서 이제 교회들을 이제 새롭게 다른 리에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천등리에도 교회를 세우고 중송리에도 중송교회를 세우고 육일리에는 육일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해서 저희 교회가 각 지역마다 한 6, 7개를 이렇게 분립 개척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희 이제 사강 지방에 소속되어 있는데 사강 지방에 어떻게 보면 저희 사강교회가 모교회가 돼가 있습니다.
천등. 오호. 모교회가 되고 우리끼리 얘기인데 교회가 뭐 좋은 의미에서는 우리가 분립 개척을 해줬다.
네.
뭐 이렇게 다 여기저기다 이제 선교 차원에서 교회를 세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내면에 들어가 보면 대부분 갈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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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때문에 이제 싸워서 나가고 싸워서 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분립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교회는 어땠어요?
네. 제가 듣기는 그렇게 싸워서 갔다는 <laughs> 얘기는 들어보질 못했고요.
<laughs> 멀어서.
아무래도 지역이 멀다 보니까 이게 리 단위들도 거리가 걸어서 오기에는 머니까.
그러면 사강교회는 진짜 복받은 교회고 그리고 건강한 교회인데 사실 많은 교회들이 이제 교회가 점점 커지면서 이제 갈등이 생기면 이제 뛰쳐나가고 뛰쳐나가고.
네. 네. 네.
근데 이게 처음에 나쁜 건 줄 알았더니 선교 차원에서 어쩌면 하나님의 작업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사강교회는 주변의 많은 교회들을 또 분립개척해서 선교의 전초 기지로 만들어 갔던 것 같고, 이제 123년 된 교회를 이제 목사 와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음. 저는 깜짝 놀랐죠. 뭐 처음에 교회를 보고 아 시골이라고 들었는데 리 단위의 교회라고 들었는데 교회가 너무 건물도 그렇고 네, 교인 수도 많고 그래서 아, 상당히 저력이 있는 경기연회 안에서도 손가락 안에 뽑힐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네, <laughs> 네,
크고, 그래요? 저도 와서 보고 깜짝 놀란 게 본당 건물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제가 있는 여기는 카페 건물이 이게 따로 있고, 여기도 교육관도 같이 쓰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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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육관 건물 겸 카페 건물이 따로 있고, 또 한 군데가 또 큰 데가 또 있고, 본당도 크고,
교육관이 또 있습니다. 네, 네.
저의 고향 대부도로 들어가는 아주 도심지의 마지막 위치가 여기이기도 하고, 목사님 지금 여기 젊은이들은 어때요?
맞습니다. 네.
젊은이들이 그래도 시골에 있는 것 치고는 그래도 자녀들이 이제 아무래도 역사가 있지만 그 역사 속에서 또 부모님의 어떤 신앙을 따라서 자녀들도 여기 2세대들, 3세대들이 많이 교회에 지금 참여하고 있어서 네, 네,
제가 목사님하고 자연스럽게 얘기하다가 교회 학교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교회 학교가 지금 현재 얼마나 모인다고요?
저희가 이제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한 150명 정도.
와, 아니 아이들이 지금 유초등부 해서 교회 학교가 150명이 모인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이거 도심에 있는 교회들 거의 많지 않아요.
아, 네.
제가 알기로는 송산면, 현재 이 사강을 포함한 송산면 전체 인구가 10,000명 정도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150명이다.
네.
싹 모으셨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 아이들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교사들이 많아요.
교사들이 한 40명에서 50명 정도 저희 특히 청년들이 교사로서 헌신을 많이, 네.
아, 청년들도 여기 있어요?
청년들이 교사로 거의 다 헌신을 하고 있어가지고 청년들이 지금 예배 인원은 한 20명 정도 예배를 드리고 아마 주일날 오는 청년까지 하면 한 3, 40명 정도의 청년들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얼마나 있어요? 야, 그게 사강교회는 리단위 교회라고 말하면 안 되겠어요.
네. <laughs> 네.
한국교회의 리단위 교회의 모델 교회다.
네.
그리고 그 역사를 만드는 교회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우리 사강교회는 어찌됐건 뭐 이 지방의 많은 연합 행사나 또 큰 모임을 할 때는 다 여기를 쓰죠.
음. 네, 맞습니다.
교인들이 지쳐야 해요?
<laughs> 네.
아니면은 <laughs> 설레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뭐 그냥 당연한 것으로, 네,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한 것으로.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해요.
네.
어느 지역에 장작교회가 있다는 건 그 장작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건물도 주시고 교세도 주시고 힘도 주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방송 보시는 사강교회 교인들은 여러분이 힘들어하고 지치면 사강제일교회 세워서 하나님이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기쁨으로 감당하시고 열심히 모여주시고 다른 교회에 도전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모델이 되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목사님은 이제 사강교회 목회 어떤 꿈을 꾸고 계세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전임자 목사님까지는 이렇게 좀 외형적인 거나 이런 어떤 성장적인 부분들이 있다면 이제 저는 이제 내부적인 어떤 조직하고 사람을 세워가는 어떤 그런 과정과 커리큘럼을 만들어가는 일에 내실을 다시는 면으로 통해서 네.
그러니까 먼저 부역자들은 이제 하드웨어를 구축하고 이제 목사님은 소프트웨어를 좀 강화시키는 그런 쪽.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볼 땐 충분히 가능하신 목사님이시고 아주 디테일하고 또 그림도 잘 그릴 수 있는 환경을 가지신 목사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선교나 어떤 뭐 미래를 향한 그림을 그리는 게 특별히 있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선교 부분은 워낙 저희 교회가 이제 선교에 대해서 또 많은 비전과 꿈을 가지고 사역을 많이 해서 저희 교회 계속해서 이제 전임 파송 선교사님들이 계셨어요. 지금도 이제 두 분의 선교사님을 전임으로 다 파송을 해서 보통 교회들이 솔직히 뭐 선교사님들한테 그냥 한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정도 후원하지만 사실 전임 파송자를 네, 그러니까요.
전임 파송 쉽지 않아요. 여기 생활비 전체를 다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에티오피아에도 선교사님 한 분을 전임 파송하고 베트남에도 한 분을 파송해서 현재는 이제 두 분의 전임 파송자가 있는 그런.
그리고 다양한 또 선교 활동도 하고 계시고, 이제 그 아이들에게도 역사 교육 같은 거 좀 많이 시키나요?
네네네. 아무래도 여기가 그래도 3.1운동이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고 마을 자체에서도 저희 지역 자체에서도 아이들에게 그런 3.1운동의 어떤 거처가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목사님하고 사강교회가 거룩한 드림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은 그 그림을 이 교회가 지금 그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사강교회와 이 지역 사회가 어떤 그 연결이 돼서 활동하는 게 좀 있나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교회가 그래도 지역의 중심이 서고 있기 때문에 지역 섬김을 하기 위해서 노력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장수대학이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저희가 항상 봄, 가을로 12주씩 어르신들을 모셔가지고 프로그램을 해서 지역사회를 섬기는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이 사강교회가 요 지금 우뚝 하나 서 있는 그야말로 그 모델 같은 그런 곳이어서 지역을 섬기는 거.
네. 네, 네. 네.
또 요즘 교회 부흥을 위한 프로젝트는 어떤 게 좀 있어요? 네.
이제 저희가 전도 축제가 이제 시작되는데, 예전 목사님서부터 계속 이 전도에 대한 구령의 열정이 많으셨고, 저 또한 워낙 제가 부광교회 출신인데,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배운 것이 전도여서 열심히 <laughs> 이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아, 그러셔요? 네. 전도네. <laughs> 이 전도 운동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사강 지역의 사강교회가 또 전도하는 어떤 그림 새롭게 만들어내고 또 결과물도 좀 세상에 공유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네, 네,
앞으로 목회적 비전 또는 기도 제목 이런 게 좀 있어요?
네, 네. 한국교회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역사 속에서 묻혀졌지 않고 목사님 말씀처럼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갈 수 있도록 새롭게 도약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와 전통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새로운 비전으로 도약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강감리교회는 어찌 보면 대한민국의 역사고 또 기독교 역사고 또 애국운동의 역사이고 또 미래 이렇게 시골에 있는 교회들이 어떻게 열어가야 할지 또 그림을 안내해주는 가이드 같은 교회였습니다. 사강감리교회 위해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쪽에 이사 오시면 무조건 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